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다가올 한 주 미증시 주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오늘은요, 어, 지난 금요일 Market summary 이번 주 주간 전망, 제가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상대 회전 그래프라는 것입니다. 아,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업종 변화에 특이한 점이 발견돼서 여러분들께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 보시면 삼 대 지수가 상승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이 점 오일 퍼센트, 나스닥 종합지수가 일 점 칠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금요일 핵심 키워드는 경제지표 호전 그리고 금융주 실적 발표입니다. 경제지표 호전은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 근원 소매 판매 그리고 소매 판매가 예상치보다 상당히 높게 나오면서 경기 침체 우려가 좀 내려갔다라는 점, 그리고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 지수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는 모습, 이전치보다도 높게 나오는 모습을 보였고요. 미시간대 일 년 오 년 인플레이션 전망이, 어, 이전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어, 인플레 우려 감소 또한 나왔습니다. 오 년 인플레이션 전망은 삼 퍼센트 밑까지 나오면서 경제지표가 두 가지 부분, 경기 침체 우려 그리고 인플레이션 우려 두 개를 상쇄하는 경제지표가 나와서 시장의 호재로 작용을 했고요. 금융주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시티그룹과 웰스파고가 전년 동기 대비 순이익은 상당히 급감을 했는데 시장에서는 but 예상치보다 높은 실적으로 상승을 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가올 한 주 기업 실적 발표도 하향 조정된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판단이 되고요. 지난 금요일 시티그룹은 십삼 점 이삼 퍼센트나 상승을 했고 웰스파고는 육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요 지표 추이 보시면 VIX 지수가 팔 점 이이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이십 중반대 아래로 내려왔다라는 점이 상당히 관심이 가고요. 더블유티아이 원유 가격이 일 점 팔구 퍼센트 상승한 구십칠 점 오구 달러를 기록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에스앤피 업종 이티에프 등락률 보시면 금융업종이 가장 큰 폭 상승을 했고 전업종이 다 상승하는 모습을 간만에 보였습니다. 다가올 한 주, 어, 주간 전망을 보시면 이번 주 핵심 키워드는 이 분기 실적 발표입니다. 시선은 이 분기 실적 발표로, 어, 돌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경제지표 발표 일정을 보시면, 어, 주택 관련된, 어, 경제지표가 발표되는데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지 않고 비슷하게 나온다라고 하면 시장에서는 크게 반응하지 않을 것으로 보고요. 다음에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지수가 예상치만큼 이전치보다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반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십구 일 넷플릭스, 이십 일 테슬라 실적 발표에 대한 시장 반응에 월가에서는 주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주요 기업, 많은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하지만 주요 기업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칠월 십팔 일 월요일 날 개장 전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금융주의 대표 금융주의 실적 발표가 있고 장 마감 후에 아이비엠이 있습니다. 칠월 십구 일 날 개장 전에 존슨앤존슨이 있고요. 장 마감 후에 넷플릭스, 이십 일 장 마감 후에 테슬라, 이 두 개의 실적 발표가 상당히 시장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이십일 일 목요일 스냅, 스냅을 가져온 이유는 지난 일 분기 실적 발표 때 스냅 여파가 상당히 컸기 때문에 이 스냅의 실적 발표가 어떤, 이 분기 때는 어떤 반응을 보낼 것인가 상당히 귀추가 주목됩니다. 실적 발표에 대한 체크포인트를 제가 정리해 봤는데, 어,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 전년 동기 대비 실적 하락이 아닌 하향된 실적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을 경우 지난 금요일 금융주와 같이 긍정적인 반응이 지속적으로 나오는지 체크하시면 좋고요. 일 분기 실적 발표 시 이 분기 전망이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분기 가이던스 대폭 하향이 아니라면 긍정적 반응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 월가의 시각이고요. 만약 기업들이 삼 분기 전망치가 기존보다 낮아지거나 실적 예상치를 하향 조정된 실적 예상치를 밑돌 경우 투자 심리가 급변하게 악화될 수 있는 안 좋은 쪽으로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추를 어느 기업이 낄지 실적 발표를 보는 시각이 완전히 틀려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유의를 하면 실적 발표 기간 동안에 어떤 방향성의 그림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칠월 이십이일 장 마감 후에 발표할 테슬라에 대해서 갖고 왔는데요. 테슬라는 매출이 오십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현재 보고 있는 상태인데요. 테슬라를 제가 차트를 가져온 이유는 테슬라가 지금 이 하락 추세 채널을 뚫고 올라간 상태에서 오십일 이평선의 저항을 두 번이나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완만한 상승 추세를 보이는 이 변곡점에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긍정적인 시장 반응이 나와서 이 박스권, 요 박스권을 상향 돌파하고 오십일 이평선을 상, 상향 돌파한다라고 하면 나스닥 지수도 따라서 오십일 이평선을 상향 돌파할 것으로 월가에서는 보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상당히 중요하다. 테슬라의 움직임은 나스닥과 거의 동행 수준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에 대한 기사를 갖고 왔는데 시티그룹은 테슬라 반등할 것, 유월 중국 인도 실적 블록버스터급.
시티그룹은 테슬라에 대해서 큰 폭 반등에 성공할 수 있다고 진단을 했는데, 그 이유는 중국에서 유월에 인도 실적이 아주 크게 나왔다는 이유에서 테슬라 주가에 긍정적이다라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유월 중국에서 어, 차량 출하량이 상당히 컸는데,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후에 월 단위로 가장 높은 실적이고, 이 분기 대부분 자동차 제조업체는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가 유월 달에 기록적인 중국에서의 차량 출하가 긍정적으로 주가에 반응을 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넷플릭스인데요. 넷플릭스는 십구 일 화요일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를 합니다. 매출 증가율은 구 점 팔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 보시면 큰 갭, 이때가 넷플릭스가 일 분기 실적 발표 때 급락을 하면서 미국 주가에 전반적으로 악영향을 크게 미쳤는데요. 현재는 이때 급락을 하고 박스권 형세에서 어느 정도 지지력을 확보하고 있는 모습 속에 있습니다. 이는 이 분기 실적 전망을 반영한 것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넷플릭스가 이와 같은 큰 폭 하락세에서 실적 발표 후 어떤 반응을 보일지 월가에서 상당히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넷플릭스에 대한 기사를 하나 갖고 왔는데요. 넷플릭스 이 분기 가입자 감소 등 저조한 실적 예상, 목표 주가 하향, 유비에스입니다. 유비에스는 넷플릭스의 펀더멘탈 개선은 삼 분기부터 나타날 것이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넷플릭스 경영진이 일 분기 실적 발표 때 가이던스를 제시했던 대로 이 분기 가입자는 이백만 명 감소할 것으로 추정되고요. 이것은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됐고요. 하지만 하반기에는 가입자 추이 등 넷플릭스 성장세가 개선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에서 경영진은 매크로 악재들을 언급하며 보수적인 태-, 태도를 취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삼 분기 가이던스를 어떻게 이야기할지 귀추가 주목되고요. 유비에스에서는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유지하면서 목표 주가를 삼백오십오 달러에서 백구십팔 달러로 큰 폭 하향 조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서 차트를 보시면 백구십팔 달러는 현재 주가 움직임의 위치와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 있기 때문에 넷플릭스 실적 발표에 대한 시장 반응이 어떨지 상당히 귀추가 주목되는 상태입니다. 대표 지수 차트 보시면요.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락 추세 채널을 다시 돌파를 했고 바로 오십일 이평선의 저항권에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오십일 이평선을 어떻게 뚫을 것인가 상당히 미 차트 분석가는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테슬라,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긍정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이 부분을 돌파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나스닥 지수 주간 차트를 보시면 여전히 이백 주 이평선 장기 추세 유지 여부에 기술적 분석가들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난 하락세와 틀리게 현재 오 주째 지금 하방 경직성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이백 주 이평선의 지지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거를 깼을 경우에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상승폭에 대한 되돌림 마지막 구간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만 이백구십일의 지지 여부에 대해서 기술적 분석가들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일간 지수 보시면, 어, 다시 상승하면서 주요 저항권으로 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십일 이평선이 위에 저항을 작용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 두 개의 저항 라인을 어떻게 소화할 것인가에 기술적 분석가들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간 차트를 보시면 역시 이백 주 이평선, 현재 이백 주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백 주 이평선의 지지가 형성된다면 가장 좋은 모습이고, 이게 이탈했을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되돌림 삼천오백오라는 이 수치에서는 지지가 형성되지 않겠냐라는 게 기술적 분석가들의 의견이고, 삼천오백 정도까지 떨어진다라고 보면 페드 풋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의견도 있기 때문에 삼천오백 라인이 기술적으로나 여러 측면에서 상당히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우존스 지수 같은 경우에 역시 그동안의 하락 추세선을 하루지만 다시 뚫고 올라간 상태인데 바로 오십일 이평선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소화할 것이냐에 기술적 분석가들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상대 회전 그래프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한국말로 제가 어떻게 표현할지 몰라서 상대 회전 그래프라고, 어, 말을 써놨는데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대비 그 지수 내 업종의 상대적 강도와 모멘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사 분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 분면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는 상대적 강도고 이쪽으로는 모멘텀입니다. 그래서 모멘텀과 상대적 강도가 둘 다 강한 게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주도 업종이 되는 것입니다. 먼저 보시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오 주간 하락과 다시 반등해서 원점으로 왔을 때의 기간을 봤을 때 그동안 최고의 강했던 에너지 업종이 이쪽으로 내려오면서 상대적 강도는 강하지만 모멘텀이 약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또 그동안 강세를 보였던 업종, 유틸리티, 필수 소비재, 소재, 그리고 산업, 산업이 모멘텀이 점점 약화되는 구간으로 나온 반면에 유일하게 상대적 강도와 모멘텀이 강한 것은 헬스케어, 헬스케어가 가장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좌측 요 부분은 상대적 강도도 약하고 모멘텀도 약한 가장 약세인 업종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는 구간이라 할 수 있는데 경기 소비재 그리고 금융업종이 여기에 포진되어 있고요. 특이한 것은 가장 올해 낙폭이 컸던 것 중에 하나인 기술업종과 통신서비스 업종이 모멘텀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이게 상대적 강도도 강해지는 요 분면으로 온다라고 하면 통신서비스와 기술업종이 삼 대 지수의 상승에 가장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 회전 그래프는 주가가 강하다가 이렇게 원을 그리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게 기술업종과 통신서비스 업종이 일사분면으로 진입할지 상당히 귀추가 주목됩니다. 변화 추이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주간 미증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 상대적 강도라는 것은 주식시장 전체 움직임에 대해 개별 업종이나 종목이 반응하는 정도예요. 이 이야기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 대비 어떤 업종이 강하느냐 약하느냐를 보여주는 그래프라고 할 수 있겠고요. 모멘텀이라는 것은 주가 움직임의 추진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 내에 업종이 어떤 식으로 강해지고 약해지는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좋은 그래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시장에서 주목하는 것들 주요 지표인데요. 오늘은 VIX와 씨알비와 그 다음에 비트코인만 갖고 와봤습니다. VIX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이 추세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어, 깨고 내려왔다가 요게 저항을 받고 이십 대 중반 아래로 내려왔다는 점이 상당히 하루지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중반 아래에서 VIX 지수가 움직인다라고 하면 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천, 심리적인 수치인 사천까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이십 대 중반 아래에서 계속 움직임을 보일지 상당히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 다음에 씨알비 지수인데요. 이건 예전에, 어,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었는데 한번 모르시는 분들은 읽어보시면 되고요. 씨알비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이 이백일 이평선을 깨는가 안 깨는가 여기에 기술적 분석가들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더불어 유가 같은 경우에 이 박스 하단부, 하단부를 깰 것이냐 말 것이냐 여기에 기술적 분석가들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주간 차트를 어, 갖고 왔는데요. 과거 말씀드린 대로 요 고점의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만 구천육십오 달러인데요. 일간이 아니라 주간 마감이 여기를 깨면 안 좋다라는 거 기술적 분석가들이 상당히 관심을 갖고 있고, 여기를 깨게 되면 이천십칠 년부터 유지되어 온 이 장기 추세 만 이천오백 달러, 그리고 주요 지지라인은 만 달러 전후, 여기까지 하락폭이 커질 수가 있, 있으니 기술적으로 주간 차트상 이 구간은 상당히 중요하다. 요 밑에는 일간 차트인데요. 일간 차트로 보자면 현재 바닥을 세 번 찍은 요, 요 지지라인의 지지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책에서 배우는 투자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명언에 대해서 가져봤습니다. 차근차근 읽어드리겠습니다. 투자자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행동을 취하는 것보다 아무 행동도 취하지 않고 깊이 생각하는 것이 더 낫다 라고 하네요. 일단 우량주 몇 종목을 산 다음 수면제를 먹고 몇 년 동안 푹 자라. 단기, 우량주를 샀으면 단기 변동에 너무 연연하지 말아라는 이야기 같습니다. 투자에서 얻은 돈은 고통의 대가로 받은 돈, 즉 고통자금이다. 이 이야기는 투자에서 얻은 돈은 고통의 대가이기 때문에 주식 투자로 수익을 얻은 돈을 보너스, 또 공돈이라 생각해서 함부로 쓰지 말고 상당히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성공적인 투자자는 백 번 중 오십일 번 이기고 사십구 번은 잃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바보보다 주식이 많으면 주식을 사야 할 때고, 주식보다 바보가 많으면 주식을 팔아야 할 때다. 증시의 최악, 저점과 그 다음에 고점에 대한 이야기를 바보와 주식의 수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는 경제지표 발표도 중요하겠지만 테슬라와 넷플릭스와 같은 주요 기업 실적 발표의 영향을 더 많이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둔 상태에서 이번 한 주는 기업 실적 발표에 따른 반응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신다라고 하면 이번 한 주 단기적인 방향성에 대한 힌트를 얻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저는 화요일 오전 미증시 라이브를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